발키리 부상.
발키리 다운. 부상, 부상.
이 층. 이 층이요?
어.
어, 이 층, 이 층 발키리 부상.
네, 부상.
Bomb has been located.
사이트 clear인데?
사이트 clear라고? 아니, 아닌데? 여기 프로스트. 프로스트 지하로 내려갔다.
잠깐.
저, 저기 이거 있다. 콩콩 티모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엘라. 뭐지? 얘네 지하에 두 명 다 있는 것 같은데? 뭐, 뭐지 얘네?
Op four neutralized.
형, 형님 또 리볼버.
Mission successful. Op four last operator.
오?
Wow, nice.
Op four eliminated.
씨발 뭐야?
Friendly mission successful.
뭐야 이거?
요.
와, 뭐지?
핵인가? 핵이네.
뭐지 방금?
아쉬워.
Enemy drone incoming. Starting the clock.
오늘 뭐 하십니까? 와, 저걸 끝까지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해서 네, 이 저지하다가 대가리 뚫려버렸죠.
완벽한 모찌였다. 새끼 누웠다. 칼리다.
칼리.
왜 죽었니? 죽네.
어.
운반저지?
뭐야, 왜 누웠어?
칼리 사이트로.
아, 오케이. 어디?
뛰어. 거기 들어왔어. 그, 그 자정사 소리 칼리였어.
뒤에 있구나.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You're about to get scanned. Starting the timer.
아이,
Nice.
Friendlies victorious.
Nice.
Hostiles eliminated.
어떻게 봤지? 보이나?
지금 들어온 거 아니야?
오케이.
그냥 계속 창문, 창문 쬐고 있어.
들어오면 말해줘, 들어오면.
오케이. 어, 들어왔다. Ping.
몽타 사슴 쪽 사, 몽타 사슴 쪽
나간다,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
한 번만 더 들어오면 말해주세요.
방에서 와리가리 친다.
아, 막 들어왔다.
One op four remaining.
오야. Last 창문이야.
오!
뭐야, 왜 죽었어, 쟤는 또.
어?
<laughs> 이거 뭔데?
말, 말에 뚝배기 딴다, 다음 판. 다음 판 주태 뚝배기는 남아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 개웃기네.
Friendly victorious.
뭐야.
나 체력 그렇게 없는지 모르고 한 대 톡 쳐줬는데 힘내라고 어깨를 두드려줬는데 레이저 죽어버렸어.
Hostiles eliminated.
아니 이거 맞고 죽는다고?
아, 다음 판.
<laughs> 씨발.
다음. 네. 몬타뉴 사운드 나요?
그쪽으로 들어와? 준호 쪽?
쪽, 그, 드론 들어갔어요.
아,
네, 또 이 층에서 지랄하는 거야.
일 층에 또 아무도 없나 본데? 아, 이쪽을 봐야 되나? 여기는 왜. 어, 야, 잠깐만. 야, 이쪽으로 애쉬 들어온다.
Enemy is about to scan the area.
네.
B 사이트 애쉬 들어올라 그러.
아이고.
아이고, 역킬 당했네. 준호 그쪽 봐주고 그럼.
One Op four remaining.
나 이쪽 본다.
그 방패 잡았어요?
도, 도깨비 그거 계단에 한 명 있었어. Nice.
오케이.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
졌어.
카베이라 컷. 안에 하나 더 있는데. 잠깐만.
누웠냐?
You have located a bomb.
안 보이네.
Nice. <laughs> 오.
호호호호.
오케이, 다 걸렸어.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아이고, 예거가 있었습니다.
Bomb has been located.
마지막 하나 compressor room. 마지막 하나 compressor room.
아, 저 안에 있구나.
이게 안 중.
어, 어, 씨발, 내가 죽었네?
Down to one friendly.
오?
띠용.
Op four
오?
띠용.
eliminated.
왜 죽었는지 알아?
오? 오?
오? 띠? 오?
이것까지 설마 예측하고, 예측하고 만드신 겁
이걸 시체로 크레모아를 가려?
어.
와.
맞고선데?
개웃기네. 저걸, 저걸 진짜 봤네. 설마 했는데. 계단 간다.
어, 어, 머리 맞았어.
뭐야, 이걸 맞네.
개멍청하게 조준하고 있었죠? 내가 절대 그러지 말라 그러고 내가 그랬어.
발키리 칠십.
오.
극한이 없네.
아우, 씨. 뺀 줄 알았는데. 아직 이 층 vertical.
오, 뭐야.
여기 역전패. 아무것도 못하고 있네 내가. Anyway. 뒤 돈다 여기.
이패실 뒤. 이패실 입구에 있어. 이패실 입구에. 지금 들어간다. 드론 깼어. 호냥. 대가리 톡.
제발 대가리 뚫려라.
Wow.
야, 이렇게 된 거 권총킬이 나자. 권총 들고 뛰어.
Nice.
Fifteen seconds left.
와, 저기 아직도 보고 있네, 미친놈.
Nice.
사...
아, 뒤졌다.
잠깐만, 위... 아, 지하랬지.
타찬카 대놓고 입구에서 입 빼난다.
Nice.
서로.
네, 지하 먼저 들어감. 지하 먼저 들어감. 잠깐. 여기까지 클.
로비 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왼쪽, 바로 왼쪽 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여기 숨어 있음.
확인. 컷.
Nice. 기다려. 슈탄 던짐.
캅칸. 뒤에 있음. 어디가?
여기
Located.
들어와서 오른쪽 퓨즈, 퓨즈 기준 오른쪽에. Nice. 여기 구석, 여기 구석. 이 안에, 이 안에, 이 안에.
확인.
Op four last stop.
뭐야,
다 죽임?
아니, 이걸? 젖혔다고? 딸피, 딸피. 카칸 딸피. 거기, 거기 더 없어요, 이제. Nice.
Op four eliminated.
죽었다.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준호 형은 뭔 일이 선지 봤다.
Oh yeah. Oh yeah.
얘 체념했어. 얘가 체념했어, 얘.
<laughs>
방패 하나 더 없음?
방패 하나 있음. 줌?
여기, 여기, 여기 방패 원합니다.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터졌는데? 이상한 거 본데?
어디요? 옆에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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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하, 아, 오케이.
아, 거기 말고 거기 왼쪽. 한참 왼쪽이야. 여기, 여기, 여기.
이제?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한, 한 명 더, 한 명 더 있음?
팽. 어, 이건 나이 바이트 저지랄하네, 쟤는.
얘네 어딨어?
One Op four remaining.
눈.
쟤 타워 있나? <laughs>
쟤 어디 간 거야?
어디 간 거야?
여러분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거 와요. 이거 보세요. 미라가 춤춰요.
<laughs> 삼 킬 했는데 아직도 마이너스 오야.
You have entered an enemy controlled area. Leave now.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아까 죄값이 너무 컸다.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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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이거 이거 부숴. 이거 부숴. 준호야 이거 부숴. 영 점 될 수 있어. 이거 이거 아
Op four
아, 까비.
아 이거.
eliminated.
이거.
Successful.